여기다 너무 얘네들 막 달라들어서 아니 이렇게 해서
아니 이게 어디서 나온 돼지예요?
이거 애완돼지 저희들이 키우는 거예요.
애완돼지.
이건
어머.
어, 너무 예쁘다.
산양유예요.
아,
산양유 엄청 진해요. 자, 어, 잘 주시 글쎄
어디 놓을까요? 어디 놓을까요?
거기다 놓으면 되겠어.
얘네들 있는 데서 확 달라드니까 조금 저쪽으로 가서
아, 너무 예뻐, 돼지가.
사냥 사냥류는 안.
한번 해보세요. 막 따라가요.
꽃돼지.
어떻게?
이 말 그대로 꽃돼지네.
애기 조심하세요. 여기 애기 잡아주세요.
애기 잡아주세요.
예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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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들 쟤네들 지금 어디로 간?
경사가 좀 덜 된대.
아, 너무 예쁘다.
웃긴다.
아,
어, 손, 손 깨물려요. 손으로 직접 주면 안 돼.
어, 큰일 날 뻔했다.
어, 떨어뜨려 줘야 돼.
애기야. 배, 배가 땅 달려고 그래.
근데
이게 어미예요?
아니, 새끼, 새끼.
새끼예요? 아, 아, 귀엽다.
엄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어미는 조금 더 커요.
아, 이쁘다.
쭈쭈야, 한번 오라 그래 보세요.
쭈쭈 오라 그러래.
지금 이쪽으로 제- 내 목소리 듣고 오는 거.
야, 쭈쭈 불러봐.
아, 근데 배가 이렇게 땅에 닿아요?
예, 원래 그래.
음.
쭈쭈야, 오라 그래 봐요. 쭈쭈야, 이리 와 그래요. 간다, 간다, 간다.
저리도 가는 거죠, 맞아. 가는 거 봐.
어.
어머, 어머, 어머.
걔네가 저 위에서 놀 때 얘들아 우유 먹자 쭈쭈야 그러면 막 내려달라.
짐승이나 사람이나 쭈쭈가 쭈쭈가 애기들 밥 주는 공동 공동 어머니.
쭈쭈, 쭈쭈야. 밥 때문에 안 오나 봐.
아이 귀엽다.